예, 반갑습니다. 사직삼동 교통업무 담당자 이동희입니다. 지금부터 사직삼동 주거지 전용 주차장 및 여고로 공영주차장 정기배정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추첨은 유니피커라는 랜덤 추첨 프로그램을 통하여 진행하며 공정한 추첨을 위하여 사직지구대 경찰관 참관하에 진행됩니다. 추첨일 현재 대선주조 담벽 주거지 전용 주차장의 신청자는 총 오십구 명이며 배정 면수는 총 서른다섯 면입니다. 구 대림화학 옆 주거지 전용 주차장의 신청자는 총 마흔세 명이며 배정 면수는 총 스물세 면입니다. 신사직 아파트 앞 주거지 전용 주차장의 신청자는 총 스물두 명이며 배정 면수는 총 열여섯 면입니다. 백산 아파트 앞 주거지 전용 주차장의 신청자는 총 열다섯 명이며 배정 면수는 총 일곱 면입니다. 여고로 소규모 공영주차장의 신청자는 총 서른여덟 명이며 배정 면수는 총 열여섯 면입니다. 추첨 결과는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이내로 모든 신청자에게 개별 통보하겠습니다. 추첨에 앞서 주차장 사용에 대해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첨에 당첨되신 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간 주차장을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 추첨 장소인 사직삼동 주거지 전용 주차장 및 여고로 공영주차장은 주간, 야간 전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주차 요금은 사용 전월 말일까지 선납하여야 하며 이 개월 이상 미납 시 배정 취소 처리됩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십이월 말일까지 사용요금을 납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사용자는 배정받은 주차장 주변을 청결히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지원자 내역을 입력하고 주차면 대수만큼 당첨자를 선정하여 진행하며 일 번 당첨자부터 차례대로 배정받게 됩니다. 당첨자 선정 후 남은 순번은 차례대로 대기자 명부에 등재하여 당첨자 중 사용 포기자가 발생할 경우 대기자 명부 순서대로 주차면을 수시 배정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사직삼동 대선주조 주거지 전용주차장 정기 배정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이것으로 대선 주조 주거지 전용 주차장 서른다섯 명의 배정자 및 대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응모자의 순번이 정해졌으므로 가장 높은 순위의 장애인 소유자분께 장애인 전용 십팔 번 면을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직 삼 동 대림화학 주거지 전용 주차장 정기 배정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대림화학 주거지 전용주차장 스물세 명의 배정자 및 대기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응모자의 순번이 정해졌으므로 가장 높은 순위의 장애인 소유자분께 장애인 전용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면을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직삼동 신사직 아파트 주거지 전용 주차장 정기 배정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이것으로 신사직 아파트 주거지 전용 주차장 열여섯 명의 배정자 및 대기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사직 삼동 백산 아파트 주거지 전용 주차장 정기 배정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백산아파트 주거지 전용 주차장 일곱 명의 배정자 및 대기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사직 삼 동 여고로 공영 소규모 주차장 정기 배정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이것으로 여고로 공영 소규모 주차장 열여섯 명의 배정자 및 대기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응모자의 순번이 정해졌으므로 가장 높은 순위의 경차 소유자분께 경차 전용 일 번 면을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직 삼 동 주거지 전용 주차장 및 여고로 공영 주차장 정기 배정 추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